여러분 두릅 좋아하시나요? 5월까지 두릅 제철 시기입니다. 두릅은 봄철에 즐겨 찾는 산나물로 독특한 향과 맛 그리고 다양한 영양소로 인해 산의 왕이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제철음식은 우리 몸에 보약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보시고 제철 음식인 두릅 향긋한 맛도 챙기고 건강도 배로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 한그릇입니다. 오늘 정보가 좋으셨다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나 두릅에 대해 공유할 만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릅은 봄철에 즐겨 찾는 산나물로 새순이 올라와 잠시 동안만 수확할 수 있어 귀하게 여겨지며 맛과 향뿐만 아니라 영양도 아주 풍부합니다. 두릅에는 주로 참두릅, 개두릅, 밭두릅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며 각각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두릅은 두릅나무에서 자라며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두릅 종류입니다. 참두릅은 두릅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으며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한 향이 특징입니다. 개두릅은 음나무에서 자라며 참두릅보다는 다소 드물게 볼 수 있습니다. 개두릅은 참두릅에 비해 향이 강하며 씹는 식감도 더 뚜렷합니다. 밭두릅은 특정한 분류에 속하지 않으며 일반적으로 밭에서 재배되는 두릅을 일컫는 말입니다. 밭두릅은 밭에서 재배되기 때문에 자연에서 자라는 참두릅이나 개두릅에 비해 크기가 일정하고 농사짓기가 편리합니다. 이 세 가지 두릅을 기호에 맞게 구입하셔서 드시면 되는데요. 각각 향이나 식감이 다르지만 공통된 아주 좋은 성분들이 있습니다. 겨우내 뿌리에 저장된 영양분이 가지 끝에 새순으로 맺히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인 봄나물들과 달리 단백질과 비타민C, 사포닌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두릅은 100g당 단백질이 4.13g이 들어있습니다. 두릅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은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으며 다양한 영양성분을 가지기 때문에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를 지연한다는 점에서 노년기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C 함량은 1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24%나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비타민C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 방지를 하며 철분의 흡수를 도와 철분의 혈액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뇌 기능 중 감정 조절을 위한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을 관여하고 봄철 피로감, 무기력감, 졸음을 없앨 수 있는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섬유소, 칼슘, 칼륨, 베타카로틴 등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모든 영양소를 얻을 수 있는 효능은 면역 증진, 기력 회복, 혈당 개선, 두통 완화, 뼈 건강, 신진대사 촉진, 혈액순환 개선, 피로 회복, 해독 작용, 다이어트에 좋기 때문에 단연 두릅은 봄철 나물의 제왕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잠깐, 두릅에는 여러 효능이 있지만 오늘은 이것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려 합니다. 인삼이나 홍삼을 먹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바로 사포닌에 대해서입니다. 사포닌은 식물을 공격하는 곰팡이, 세균, 곤충에 대한 방어력, 즉 면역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사포닌이 인간의 체내에 들어가면 암을 예방하고 세포의 노화를 예방하며 면역력 증강, 콜레스테롤 저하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약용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포닌 덕분에 한방에서 오래전부터 두릅을 귀한 약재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포닌을 얻기 위해 우리나라 사람은 그 비싼 인삼이나 홍삼을 먹고 있는 겁니다. 비싼 홍삼이나 인삼 대신 암 예방, 면역 증진, 혈류 개선, 항산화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 비교적 값이 싼 두릅을 건강하게 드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두릅의 사포닌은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포닌은 열에 약하다는 겁니다. 보통 두릅을 데쳐 먹잖아요. 왜냐하면 두릅의 목질부와 껍질에 미량의 독성이 있어서 데쳐 먹거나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독성 때문에 두릅을 오랫동안 데쳐 먹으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사포닌이 열에 약하다는 말씀 드렸죠? 그래서 두릅을 먹을 때 살짝 데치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얼마나 데쳐야 할지, 데치다가 사포닌이 다 사라지거나 독성이 남아있는지가 궁금해집니다. 또한 두릅의 크기와 두께가 각양각색이라 얼마나 삶아야 하는지 고민이 되는 겁니다. 여러 연구들에선 사포닌이 보통 150도에 노출되면 사포닌은 아예 파괴가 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두릅 사포닌이 파괴되지 않을 뿐더러 흡수까지 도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데치지 않고 두릅 장아찌를 만들어 드시는 겁니다. 보통 두릅 장아찌를 만들 때 데치고 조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생두릅을 간단히 세척한 후에 갖은 야채와 양념간장에 하루 정도 숙성시킨다면 두릅이 간장 양념에 숙성이 되면서 독성이 파괴될 뿐더러 발효하며 생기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사포닌의 흡수를 온전히 도울 수 있게 됩니다. 사포닌의 흡수를 좋게 하는 독보적인 방법은 바로 프로바이오틱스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두릅장아찌를 어떻게 만들까요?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릅을 맑은 물에 세척합니다. 두릅이 물기가 빠지는 동안 양파 1개, 청양고추 6개, 홍고추 큰 것 2개, 얇게 자른 마늘 100g을 썰어 두릅과 함께 숙성통에 넣습니다. 이제 양념 간장을 만들 건데요. 진간장 맥주 1컵 반, 멸치 육수 맥주 컵 1컵, 일반 소주 종이컵 1컵, 사과청 맥주컵에 1컵, 사과 식초 맥주컵 1컵을 숙성통에 넣어 밀봉합니다. 그리고 24시간이 지나면 아주 아삭하고 사포닌을 머금은 두릅 장아찌가 됩니다. 이렇게 드신다면 사포닌은 살리고 독성은 죽이고 숙성을 통한 프로바이오틱스가 사포닌 흡수를 도와 건강한 음식이 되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두릅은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 사포닌은 열에 약해 데쳐 드시지 말고 생두릅을 장아찌로 담궈 드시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영상을 공유하여 건강 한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냉이, 아무도 모르는 냉이의 비밀. 이렇게 먹으면 에너지 폭탄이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 한 그릇입니다. 공원에 가면 이렇게 생긴 식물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공원이나 풀이 자라는 곳을 지나가 보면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냉이입니다. 냉이는 3월 대표 제철 음식인 두릅쑥과 같은 대표 농산물인데요. 된장국으로 끓여 먹거나 무침으로 먹으면 정말 맛있죠. 2월에서 4월이 가장 맛있고 향이 풍부한 시기입니다. 추운 겨울을 지나 뿌리에 영양을 저장한 상태로 봄에 싹이 트기 전 수확한 냉이가 가장 영양가가 높으니 마트에 가서 보시면 꼭 구매해서 드셔보세요.
냉이는 일반 냉이, 황새냉이, 미나리냉이, 물냉이 등 종류가 다양한데요. 고추냉이 또한 냉이과의 채소입니다. 냉이는 다년생으로 뿌리줄기를 통해 번식하고 물속에서도 잘 자랍니다. 높이는 보통 20에서 50cm 정도로 자라며 씨앗으로도 번식이 가능하지만 주로 뿌리로 확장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냉이는 수질이 깨끗한 곳에서 잘 자라며 오염된 물에서는 생존이 어렵습니다. 봄을 알리는 냉이는 건강에 좋은 성분이 정말 풍부합니다. 냉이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눈에도 좋습니다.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하며 피부에 좋습니다. 그리고 칼슘이 들어있어 뼈도 튼튼하게 해주고 근육도 튼튼하게 해줍니다. 철분이 있어서 빈혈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서 무기력감을 줄여줍니다. 냉이의 풍부한 클로로필 성분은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시키고 산소 공급을 원활히 해줍니다. 이 클로로필 성분이 피로물질을 제거하고 기운이 회복되어 춘곤증 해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들어있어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 도움을 줘서 몸을 정화시켜 활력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건강에 좋은 냉이, 냉이의 연 생산량의 70에서 80%는 3월경에 출하된다고 하니 놓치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 올 봄에는 냉이로 건강 챙겨보세요. 더 자세히 우리 몸에 작용하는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냉이를 먹으면 간 해독을 촉진하고 알코올 분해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서 혈압을 안정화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노화에 예민하잖아요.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노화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 냉이에는 식이섬유가 많아 장운동을 촉진시켜서 변비 예방에 좋아요. 한방에서는 출혈을 멈추는 약재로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 작은 식물에 참 많은 효능이 있다니 놀랍습니다. 마트에 가실 때 이거 꼭 기억하고 가세요. 바로 냉이 고르는 법인데요. 싱싱한 냉이, 맛있는 냉이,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냉이는 잎과 줄기가 작은 어린 냉이가 맛있습니다. 냉이 특유의 향을 내는 뿌리는 너무 단단하지 않고 잔털이 적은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신선한 냉이는 뿌리가 곱고 희며 잘랐을 때 단면에 수분감이 느껴집니다. 뿌리 부분이 누르스름하다면 수확한 지 오래되어 수분을 손실한 것이므로 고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잎은 선명하고 진한 녹색이며 시든 것이 없고 모양이 바른 것이 좋고 냉이 특유의 독특한 향이 진하게 나는 것을 고르면 됩니다. 냉이는 노지에서 자생한 것이 향이 좋고 맛있는데요. 대로변이나 공원, 강변 등에서 채취한 냉이에는 중금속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냉이 손질법은 간단합니다. 뿌리의 흙을 제거하고 누런 잎이 있으면 떼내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세척합니다. 그리고 냉이의 잔뿌리는 칼로 살살 긁어냅니다. 소금물에 잠시 담갔다가 빼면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할 때는 흙이 묻은 상태에서 키친타월에 싸서 비닐봉지에 넣고 보관하시면 되는데 3일에서 5일까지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을 해야 할 경우에는 데쳐서 소분 후 냉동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해동할 경우에는 향과 식감이 일부 줄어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 냉이가 전통적으로는 해독, 이뇨, 소염 효과가 있다고 여겨져서 민간요법에도 사용되기도 했다니 정말 놀랍지 않을 수가 없네요. 동의보감 등에서 간 해독, 이뇨 작용, 열을 내리는데 효과가 있다고 전해지고 현대에 와서는 항산화 효과로 세포 손상 방지해주며 항염증 효과로 관절염 완화 가능성이 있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에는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고 야생냉이 채취 시에는 독초와 혼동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건강에 좋은 냉이를 어떻게 드시나요? 주로 나물, 국 무침, 전 등으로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데 냉이의 향긋한 향과 맛으로 인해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립니다. 돼지고기와 같이 드셔보세요. 냉이의 쌉쌀한 맛이 돼지의 기름진 풍미를 잡아줘서 볶음이나 국물 요리에 잘 맞습니다. 3월 제철 음식인 바지락과도 잘 어울리는데요. 냉이와 함께 시원한 국물 요리로 드시면 맛이 기가 막힙니다. 또한 새우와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 새우의 단맛과 냉이의 쌉쌀함이 대조를 이루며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무침 좋아하시죠? 간장 소스나 고추장 소스로도 풍미가 가득한 냉이 무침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냉이는 대부분의 음식과 잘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채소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냉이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다고 여겨지는 음식이 몇 가지 있습니다. 냉이 자체는 사실 독성이 없지만 그 성분이나 특성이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게 될 경우 소화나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부분 설명해 드릴게요. 고칼슘 음식과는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냉이에는 칼슘이 풍부한데 여기에 우유, 치즈 같은 고칼슘 식품을 과도하게 함께 먹으면 칼슘 과다 섭취로 소화불량이나 신장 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주의하셔야겠죠. 두 번째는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음식입니다. 냉이에는 철분도 포함되어 있지만 동시에 옥살산이 소량 들어있어 철분 흡수를 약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철분 보충이 필요한 사람은 냉이와 고철분 식품을 함께 먹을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지방 과다 음식입니다. 냉이의 섬유질과 지방이 많은 음식이 과도하게 만나면 소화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냉이의 상쾌한 맛이 묻히고 위장장애를 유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은 봄 향기 가득한 냉이에 대해 정보를 정리해드렸는데요. 냉이는 영양, 향, 효능, 다양한 요리 방법까지 풍부한 보물 같은 식재료입니다. 올 봄에 냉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건강하고 맛있게 냉이 드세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냉이 요리해서 드시나요? 맛있게 드시고 있는 요리 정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